아홀리압을 그와 더불어 주고 현명한 마음을 지닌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지혜를 넣었도다. 이는 그들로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만들게 하려 함이니 회중의 성막과 증거궤와 그 위의 자비석과 성막의 모든 기구들이며 상과 그 기구들과 순금 촛대와 그 모든 기구들과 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들과 물대야와 그 다리와 제사장 직분으로 섬길 때 입는 예복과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의복과 그의 아들들의 의복과 붓는 기름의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에 따라 그들이 행할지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는 또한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들을 참으로 지킬지니 이는 그것이 너희 대대에 걸쳐 나와 너희 사이의 표적임이라. 이로써 내가 너희를 거룩케 하는 주임을 너희로 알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그것이 너희에게 거룩함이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날에 일하는 자는 누구라도 그 혼이 자기 백성 가운데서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주께 거룩히 쉬는 안식일이니 안식일 날에 일하는 자는 누구라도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안식일을 지킬지니 그들 대대에 걸쳐 안식일을 지켜서 영속하는 언약을 삼을 것이며 그것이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히 표적이 되리라. 이는 엿새 동안에 주께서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일곱째 날에는 쉬시어 숨을 돌리셨음이라 하라 하시니라. 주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이야기를 마치셨을 때 하나님께서 손가락으로 쓰신 두 증거판인 돌판들을 모세에게 주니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지체되는 것을 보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대제사장에 의해 야기된 배교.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지체되는 것을 보고 백성들이 아론에게로 함께 모여들어 그들에게 그에게 말하기를 일어나서 우리 앞에 갈 신들을 우리에게 만들라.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왔던 나왔던 그 사람 모세로 말하면 그가 어찌 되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함이라. 이것은 모든 시대의 죄인들의 외침이다. 그 외침은 미래를 보실 수 있고 인류를 먹여 살리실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한 것이다. 천팔백 년 이후로 어떤 교황도 자신의 미래와 그의 교회의 미래 또 이스라엘과 국제연맹과 유엔의 미래에 관해 알지 못했다. 성경의 위대하신 예언의 하나님은 예언해보라며 인간들에게 도전장을 던지시는 분으로 주님은 이사야 사십팔 장에서 그분의 생각을 말씀하신다. 인간은 때때로 미래를 말할 수 있지만 그것을 바꿀 수는 없다. 미래를 아시는 하나님은 그 미래를 확정하셨으며 당신은 그것에 관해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 유엔의 미래는 전적으로 부정적이며 당신이나 당신의 교회, 사제, 교황, 종교, 과학적 진보 중 그 어떤 것도 그것을 바꾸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이다. 아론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 아내들과 너희 아들들과 너희 딸들의 귀에 있는 금고 귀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모든 백성이 그들의 귀에 있는 금 귀고리를 빼어 아론에게 가져왔더라. 그가 그들의 손에서 그것들을 받아서 주조한 송아지를 만든 후에 새기는 도구로 모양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기를 오 이스라엘아, 이것들이 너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너의 신들이라 하더라. 아론이 그것을 보고 그 앞에 단을 쌓고 아론이 공표하여 말하기를 내일은 주께 명절이니라 하더라. 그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고 또 화목제를 가져와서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모세의 위대한 중보기도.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가라, 너는 내려가라. 이는 네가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내 백성, 네 백성이 부패하였음이라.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길에서 급히 벗어났으며 그들이 자신들에게 주조한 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에다 경배하며 거기에다 희생제를 바치며 말하기를 오 이스라엘아, 이것들이 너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너의 신들이라 하였도다 하시고 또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백성들을 보았더니 보라, 목이 구, 굳은 백성이로다. 그러므로 이제 나대로 하, 하게 하라. 그들에 대한 내 진노가 맹렬해져 나로 그들을 진멸하게 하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리라 하시니 모세가 주 그의 하나님께 간구하여 말씀드리기를 주여, 주께서 위대하신 능력과 능하신 손으로 삼십이 장 오 절. 아론이 그것을 보고 그 앞에 단을 쌓고 아론이 공포하여 말하기를 내일은 주께 명절이니라 하더라. 주께 명절은 허튼 소리다. 셋째 달에 주어진 주님께 대한 명절은 없다.